안녕하세요. 절세TV의 현프로입니다. 예, 오늘은 법인의 장점, 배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개인 사업자하고 법인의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가, 법인 같은 경우에는 주주들이 회사에다가 자본금을 투자를 합니다. 그 투자에 대한 대가로 배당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배당을 적극 활용을 한다면은 개인 사업자하고는 다르게 엄청난 절세 혜택을 누릴 수가 있더라. 자, 첫 번째로 배당은 내 소득이 얼마냐하고는 상관없이 무조건 2천만 원 정도는 따로 14%의 분리과세를 해주더라. 내 연봉이 1억이 되든 5억이 되든 10억이 되든 간에 2천만 원까지는 따로 분리해서 14%로 종결을 해줍니다. 또한 이 금액에 대해서는 건강보험료도 부과가 되지 않습니다. 작다면 작고 크다면 큰 금액인데 이거 자체도 절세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개인 사업자에서 약 한 7천만 원 정도 사업소득이 생겼을 때 법인에서 5천만 원의 급여를 책정을 해놓고 연봉을 책정을 해놓고 플러스 배당 2천만 원을 받는다고 생각해버리면은 분명히 개인 사업자보다는 법인이 월등히 세금이 낮게 책정이 될 겁니다. 그런데 대표이사님이 급여를 받고 있는 상황에다가 배당까지 받아버리면은 세금이 아쉬울 수는 있어요. 왜? 2천만 원이 초과된 부분은 종합소득세로 합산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작년도까지는 차등배당이라는 거를 적극 활용을 했습니다. 대표님이 갖고 있는 주식을 일정 부분을 한 1%가 됐든 5%가 됐든 이 부분을 자녀들에게 증여를 하는 거죠. 그 후 자녀들에게 배당을, 사장님은 배당을 포기를 해버리고 지분율과 다르게 애들한테 배당을 많이 해버리는 거죠. 그렇게 돼버리면은 대표님이 급여를 많이 받고 있는 상황에서 그냥 급여만 받으시고 배당은 소득이 적은 자녀들이 받다 보니까 세율 구간을 낮게 해서 이익금을 환원할 수 있는 차등배당, 초과배당이 가능했습니다. 근데 올해부터는 차등배당이 안 되다 보니까 요즘 트렌드는 뭐냐? 차등배당하고 비슷한 효과를 누릴 수 있게 사전에 지분을 분산을 시켜놔라. 주식가치가 높아진 상태에서는 지분 분산이 쉽지가 않습니다. 증여세 때문에. 그러므로 주식가치가 낮은 상황에 지금 주식가치가 낮은 때는 언제나 분명히 지금이 가장 낮을 거예요. 이 낮은 시점에서 주식 이동을 어느 정도 해놓고 배당이란 것을 적극 활용해라. 요런 케이스는 어떤 때 가장 적극 활용하면 좋으냐? 설립한 지 얼마 안 되는 회사들이 사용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물론 당장에 이 사업을 이 정상화, 안정화시키기 위한 데 이제 몰두하고 있다는 건 제가 이제 충분히 알고 있지만, 이런 회사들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멀리 큰 숲을 보고선 미리미리 사전에 주식을 지분 이동을 해 놓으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또한 이미 규모가 어느 정도 조금 커졌다고 하더라도 이 회사들도 과감하게 증여세를 내더라도 지분 이동을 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지분 이동하는 과정에서 증여세가 아쉽긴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이 내가 받을 배당 대신에 자녀들 앞으로 배당이 됨으로써 생기는 절세 금액이 있습니다. 이 절세 금액을 생각해보면은 증여세 금방 멘딩 됩니다. 그러므로 가족들, 소득이 적은 가족들, 특히나 자녀분들, 내 다음 세대죠. 자녀분들 앞으로 지분 이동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서 배당이라는 것을 활용해봐라. 요즘 트렌드는 이렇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은 차등배당하고 법적으로 막히다 보니까 차등배당하고 비슷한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는 사전에 지분 분산을 해놔라. 오늘의 포인트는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어쨌든 이 중소기업에서 이 배당을 적극 활용해야 되는 것은 어느 정도 이제 인지가 되셨으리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럼 앞으로는 사장님들이 해야 될 건 뭐냐? 실행을 하십시오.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절세도 실행하지 않고 머릿속에만 있으면 그건 절세가 아니고 그냥 상상일 뿐이기 때문에 실행을 적극적으로 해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절세TV의 현프로였습니다.